네, 안녕하세요. 김용기 원장입니다. 오래간만인데요. 제가 오늘은 내시경 이마 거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면 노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고 있지만 내시경 이마 거상만큼 강력한 방법도 별로 없습니다. 또 내시경 이마 거상을 잘 하게 되면 얼굴에 이마, 눈썹, 그리고 심지어 중안면부까지도 개선이 가능합니다. 또 절개가 작기 때문에 절개가 보이지 않고 흉터가 없이 젊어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흉터가 없이 젊어지기 위해서 실리프팅이나 레이저 같은 걸 하지만 사실은 그것들은 효과가 이렇게 오래 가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내시경 이마 거상을 강력하게 제가 추천을 하고요. 제가 또 좋아하고 잘하는 항목입니다. 얼굴 뼈 수술과 같이 할 수도 있고요. 내시경 이마 수술 어떻게 하냐면, 물론 피부하고 이런 걸 땡긴다는 건 너무 1차원적이고요. 사실은 근육을 잘 manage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미간주름, 눈썹이 떨어지고 이마주름, 그다음에 웃을 때 눈가주름, 이거 다 근육이 관련돼 있죠. 그래서 내시경을 넣어서 이렇게 근육들을 일부 100% 자르면 안 돼요. 너무 많이 자르면 또 거기가 함몰이 되고요. 또 너무 안 자르면 수술 효과가 별로 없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필요한 거고요. 수술하는데 이쪽에 올라가는 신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시경을 보면 신경이 다 보여요. 그래서 신경을 보면서 이제 근육도 잘라주고, 그다음에 피부도 박리를 해서 당겨주고, 그리고 중안면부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박리가 가능합니다. 수술 시간은 약 한 1시간 정도 걸리고요. 이 피부를 당겨 올려서 고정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제가 스크류를 이용해서 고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고요. 지금은 불편함 없이 그냥 뼈에 바로 고정을 해서 나중에 제거하거나 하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내시경 이마 수술은 수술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당일 수술하면 병원에 내원할 일이 별로 없고요. 그 다음에 수술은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얼굴에 이마, 눈썹, 콧등 주름, 미간 주름, 눈가 주름 등을 해결할 수 있고 팔자 주름도 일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큐쎄라 시술과 같이 한다면 더욱더 효과가 크고 흉터가 없이 얼굴의 상, 중, 하 부분을 모두 리프팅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김영규였습니다.